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공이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수학이 어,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어, 우리가 지금 문제를 풀고 있죠. 오십칠 페이지 풀 거고, 오십칠 페이지 일 번부터 이제 어, 삼 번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개의 조건이 주어졌네요. 일 번이 이제 두 개의 조건, P라는 조건과 지금 Q라는 조건이 주어졌는데, 어, P라는 조건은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x 마이너스 a보다 크다. A에 대한 정보는 지금 안 보여요. Q라는 조건은 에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는데, 명제 i의 역이 참이다. Q이면 not P, i의 역이 참이 되도록 i의 역이 참이 돼야 된다. 그랬을 때 A 값의 범위가 알파가 베타 사이다. 음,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 음, 일단은 역은 not P면 Q인 거잖아요. 역이 참이라고 했으니까 not P면 Q다. I가 참이라는 얘기네요. not P면 Q이다. 그럼 not P를 해야 될 거니까 어, P는 좀 중요하지 않고 not P. 그럼 이렇게 되겠네. not P가 이렇게 될 거고. 그런데 이 문제를 풀려면 음, 분류를 해야겠네요. 일단은 Q의 집합을 처리할 때 A는 지금 에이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잖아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여기서 지금 어, A가 영일 때, 영일 때, A가 양수일 때, 일단 분류가 A가 음수일 때, 이런 이제 분류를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바로 보이지 않아요, 지금? 일단 근데 not P가 먼저니까 I부터 I부터 봐줘야겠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y는 지금 x제곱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a 플러스 일 x 플러스 a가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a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오케이. 그러면 x, x, a 일 이렇게 되겠네. 마마 이렇게 되겠네. 음. 그럼 y는 또 분류를 해줄 때 a가 일보다 작을 때, a가 일일 때, a가 일보다 클 때 이런 분류를 해줘야겠네.
그러면 분류를 다 신경 써야 될 거니까 음흠. 일단은 야기는 지금 지울게요. 지금 칠판이 좀 작아서 not p면 Q가 참인 거니까 일단 여기 여기 적어놓을게요. not p면 어, Q이다. A가 참이어야 된다고 했죠. 분류를 해야겠네. 지금 포인트가 영하고 일인 거니까 분류를 한다고 치면 음, A가 영보다 작을 때와 A가 영일 때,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A가 일일 때 이렇게 하면 범위가 다 들어가겠죠. 이건 그냥 한 번 해도 되겠네. 일일 때 하지 말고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한 번 해도 되겠네. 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네 개로 분류해서 풀면 되겠는데, 그러면 기준점이 여길 때, 영일 때와 양수, 아, 영을 기준으로 음수, 이게 다 양수잖아요. 얘는 지금 일을 기준으로 잡아줬어요. 일보다 클 쪽이나 일보다 작은 쪽. 일보다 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요. 일보다 큰 쪽, 일보다 작은 쪽. 이렇게 지금 보였어요. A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 일보다 작은 쪽. A는 영을 기준으로 영보다 큰 쪽, 영보다 작은 쪽. 이런 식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일단 not B A가 영보다 작다고 했을 때는 일단 감사하게도 어, 지금 not B면 not 큰 거니까 일일이 다 해야 돼 이거. 아 참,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문제겠는데. 좀 합시다. 그래도 다시 찍는 건 없습니다. 좋아요. A가 음수일 때 한번 해봅시다. A가 음수일 때라고 했으니까 어, Y는 지금 사이니까 일하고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음수일 때는 어, 일하고 A 사이인 거죠. A가 영보다 작은 거니까 요렇게 A하고 일 요렇게 뜨겠죠. A하고 일. A가 음수니까 이 A의 집합이 어, not B의 집합이겠죠. A의 집합이 not B의 집합, not B의 집합이겠죠. 음수니까 Y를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X의 부등호 방향은 바뀌겠죠. 부등호 방향 바뀔 거니까 음수니까 X는 이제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근데 not B면 Q니까 더 커야 될 거니까 이런 형태가 돼야겠네. 이런 형태. 색칠이 안 돼 있고 이렇게 여기가 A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요걸 하나 풀어야겠네. 일단.
그러면은 출제자가 지금 여긴 등호가 있고 여긴 등호가 없으니까 오케이, 일단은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a보다 작아야겠네요. 어, 전제 조건은 아니고 지금. 그러면은 풉시다. 양변에 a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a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a를 곱했어요. 그러면은 여기로 가버리면 a제곱 마이, 아, 일로 올까요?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여기 좀 적어둘게요 잠깐. a제곱 어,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요거 일로 왔어요. 이거 일로 왔어요. 플러스 a, a 뭐예요? 마이너스 일, a가 누구보다 영보다 작겠죠. A를 풀어야겠네. A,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시죠? 이렇게. 그럼 이 차 방정식으로 풀어야 될까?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풀어야 될 거니까 근의 공식으로 이제 어, A 값을 구한다고 치면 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어, 일 마이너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 근의 공식으로 보면. 그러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니까 A가 지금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니까 지금 이쪽이에요. 칠판이 없어서 일로 왔어요. 어, 범위가 이렇게 되겠네. 음, A도, 어, 어, A의 범위가 사이니까 어, 사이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하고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전제 조건이 영보다 작은 거니까 이건 양수니까 이거 하면 안 되죠. 이거 이렇게 되겠네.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쪽을 풀면 요쪽 A가 영보다 작을 때 이쪽을 풀면 어, A는 영보다 작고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다 이렇게 하나 나왔네. 오케이. 일일이 해야죠. 뭐 방법 없으니까. 안 보이면 일일이 해야 됩니다. 나중에 한번 저도 A가 영일 때 볼까요? A가 영일 때. A가 영일 때는 지금 I를 일단 not P를 먼저 보면 not P를 보면 이런 거예요. 영하고 일 사이니까 이렇게 영하고 일 사이인 거죠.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A가 영이니까 모, x는 모든 실수네. X는 모든 실수. 이 Q가 A가 영이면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다니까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Q가 실수 전체가 돼버리네. Q가 이제 Q의 진리집합 Q가 이제 실수 전체가 돼버리네. 그래, 요게 답이 돼버리네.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A가 영일 때. 근데 A가 영일 때 되네요. 그러니까 답이 A가 영 돼버리면 되네. 이것도 A가 영일 때 돼버리네. 여기 등호 들어가겠네. 영일 때 성립한다 이거잖아요. 등호 들어가겠어요? 요쪽 부분만 하면 된다는 얘기네. 좋아요. A가 이쪽으로 가져와서 할까요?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이거 일단 합시다. 영하고 일 사이일 때. 그럼 역시 이 부분도 A는 A를 풀어야 될 거니까 여기가 A 이렇게 일 되겠네요. 그럼 요거 첫 번 항상 풀 때 선생님 나피 조건부터 풀고 있어요. 여기 등호 있죠? 그런 다음에 A가 양수니까 여기서 이 X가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부등호는 안 바뀌겠네? 이런 형태가 돼야겠네. 이렇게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돼야겠네. A가 일보다 커야겠네. A가 A가 일보다 커야겠네. 일보다 커야겠네. 그럼 여기로 가면 A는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보다 작으니까 일로 가면 이에이는 일보다 작으니까 A는 이분의 일보다 작겠네. 야이도 만족시키고 야이도 만족시켜야 될 거니까 A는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겠네. 야이도 답이고 또는 A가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겠네. 이분의 일보다 작겠어요. 이분의 일보다 작겠다. 여기 두 개 합쳐줘야 될 거니까 여기를 일단 이분의 일로 바꿀게요. 칠판이 적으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맞네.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근데 이게 재밌는 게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안 될 것 같아. 아, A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A가 일단 일일 때부터 해볼까요? 일일 때를 하게 되면 일일 때부터 해볼까요? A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크다. 이렇게 할 텐데 일일 때는 저희가 이제 얘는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잖아요. 이렇게 x가 일밖에 없지. A가 일이면 x가 일밖에 없어. x가 일이야. 근데 a가 일이면 a가 일이면 x만 남고 얘는 없어져 버리잖아. x는 영보다 작다죠. 둘 다 만족, 같이 동시에 만족하는 게 없잖아요. not P이면 Q가 안 되죠. 그래서 안 되겠다는 게 보이는 거야. 일보다 클 때도 일보다 클 때도 음, 안 되겠네. 왜 그러냐면 a가 일보다 클 때도 x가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a가 일보다 크니까 a하고 일 사이 이렇게 하겠죠. 지금 항상 not P부터 풀고 있어요. a가 일보다 크다고 하니까 양수잖아요. 여기서 지금 x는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a 항상 이렇게 될 건데, 그럼 이런 얘기잖아요. 여기가 지금 일하고 a죠. 아, 여기 등호가 있어야겠죠? 당연히 등호가 있어야겠죠? 음. 그러면 이런 느낌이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a. 근데 아까 이거 풀었잖아요. 그래서 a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 나왔으니까 안 되겠다 이거죠. 이거 풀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a제곱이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건데, 아까 요거 그래 공식으로 아까 그래서 풀었잖아요. 근데 범위가 아까 이 범위가 아니었죠. 전제 조건의 범위가 다르죠. 이거 그래 공식으로 풀어보면 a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이거였잖아요. a가 요거였잖아요. 요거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요거였잖아요. 근데 이게 야이가 지금 전제 조건에 위배돼요. 안 된다 이거. 그 야이가 답이네. 야이가 알파고 얘가 베타라는 얘기네. 그럼 더하게 되면 이건 이분의 없어질 거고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다. 요거는 좀 생각보다 좀 분류를 좀 해줘야겠네.
아유, 설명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일 번이 얘기할 게 많아요. 일 번이 얘기할 게 많았습니다. 아이고, 이럴 줄 알았으면 일 번만 풀 걸 그랬어요. 근데 일 번부터 삼 번까지 풀겠다고 했는데 갑시다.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음, 아무 조건도 아닌 경우 영 점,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아닌 경우는 일 점, 충분 조건은 일 점, 필요 조건은 십 점, 필충은 백 점. 이번엔 이제 아무 조건도 아니면 영 점, 아무것도 아니면 영 점, 아무것도 아니면 충분이면 일 점, 충분 조건이면 일 점, 필요 조건이면 십 점을 준대요. 필충이면 백 점을 주겠대요. P가 Q에 대해, P가 Q이기 위한 무엇일 때? 음, 오케이. 가, 나 다 이렇게 있는데 가조건은 일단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리고 Q 조건 나중에 적을게요. P 조건, P 조건, P 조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A, X, A 플러스 사 또는 X는 이에이보다 크거나 같다. 음흠. 다 조건. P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영이는 P는 삼 엑스 마이너스 B는 영이다. 이렇게 돼요. Q 조건을 좀 떼어서 적을까요? 무슨 말이야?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면 일 점, 필요 조건이면 십 점, 필충이면 백 점 주래요. 그래서 지금 그냥 그대로 선생님 문제만 적고 있을 뿐이에요. 뭐 특별한 거 없이 선생님 뭐 별 생각 없이 문제를 적고 있을 뿐이에요. 오늘 문제는 첫 번째 문제부터 조금 까다로운 문제들이 나오고 있네요. 절대값 x는 일보다 작고 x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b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b는 영이다. 근데 이 점수의 합이 가점수, 나점수, 자점수 잘 합쳤더니 백십일 점이래요. 백십일 점. 백십일 점. 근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좀 가려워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땀을 흘려가지고 좀 코가 좀 가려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정수 에이비에 대해 A 플러스 B 최소값을 구하라. 어, 정수 에이비고요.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됩니다. 최소값을 구하시오.
일단은 감사하게도 이 가조건이 좀 빨리 해결되네요. 왜냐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제 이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인 거니까 x가 일 더해버리면 삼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야이는 지금 x가 Q조건이 일하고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는 화살표 못 썼죠. 요렇게는 쏠 수 있죠. 요렇게는 요렇게는 쏠 수 있죠. 묘집합이 크니까. 그러면 필충이네요. 필충. 필요충분, 아, 저 필충이 아니고 필요 조건이네요. 가가 십 점이네요. 얘가 십 점. 아, 이렇게 못 써오니까 이렇게 써볼 수 있습니다. 십 점이네요. 그럼 야이하고 야이가 합쳐서 백 점이 백일 점이라는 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출제자 이거 필요 없죠. 십 점이니까. 출제자는 둘이 합쳐서 세 개 합쳐서 백십일 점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십 점이니까 출제자는 야이가 백 점일 때 야이가 일 점일 때, 야이가 일 점일 때, 야이가 백 점일 때 해가지고 그때 에이비의 최소값을 비교해서 최소값을 구하는 얘기예요. 정수란 조건이 있고. 요거부터 할까요? 여기 바로 보여서. 왜 그러냐면 여기 백 점이라는 건 야이가 필충이라는 거잖아요. 야이가 필충이라는 건 야이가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일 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하나니까. 중근을 가질 거라면 B가 구가 돼야겠죠. B가 구. B가 구네. 아, 이게 B가 구 이렇게 일단 하나 나올 거고요. 그러면은 이 일 점 일 때 중근 조건이라는 얘기니까 어, 요 집합이 요 집합 안에 들어가야겠죠. 요게 지금 둘이 집합 Q고요. 어, 야이는 지금 이런 거죠. A, A 플러스 이렇게. 그리고 이 이렇게 되는 느낌이잖아요. P가 나 Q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또 문제가 있네요. 저 A가 그냥, 저는 그냥 A가 그냥 딱 사라고, 사라고 생각했거든요. A가 사면, 근데 A가 사인 순간 A 플러스하고 이에이하고 I하고 I가 지금 이 빈 공간이 없어져서 A가 사여버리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럼 필요충, 필충이 돼버려요. A가 사버리면 이게 나가 필충이 돼버려요. 필충이. 왜냐면 I가 열로 와버리고 시작부터 끝까지 똑같으니까. A가 사가 되면 안 되겠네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였잖아요. 저는 이게 A가, A가 원래 사보다 크면 같아 이렇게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사가 되면 안 돼. A가 사면 필충이 돼버리니까 사는 빼야 되겠어요. A는 사보다 커요. A는 사보다 큰데 정수라고 했으니까 뭐 A는 오겠네요. 그럼 A는 오가 되겠네요. A가 사 되면 필충이 돼버려요. A가 오가 되겠네요. 그럼 오. 오 더하기 구에서 십사 점 되겠네요. 십사 점. 근데 지금 제가 큰일 날 뻔했네. 야이를 안 했잖아요. 야이도 해봐야죠. 그러면 야이를 할 때는 야이가 백 점이라는 얘기가 감사하네요. 필충이, 필충이라는 거니까. 아, 다 풀면서 다 풀어버렸네. A가 사일 때 필충이네. A가 사일 때 필충. 그러면은 충분 조건 요것만 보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지금 삼 엑스는 B, X는 삼분의 B인데 요 진리집합에 삼분의 B가 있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요 진리집합에 삼분의 B하고 또 무언가 이렇게 있으면 되죠. 삼분의 B를 일단 집어넣으면 된다 이거잖아요. X자리에 삼분의 B를 집어넣으면 삼분의 B를 집어넣으면 구분의 B의 제곱. 삼분의 B를 그냥 집어놨을 뿐이에요. 삼분의 B 집어넣으면 삼분의 B 곱하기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구를 곱해버리면 B의 제곱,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구 비는 영 되겠네요. B는 영 또는 구가 되겠네요. B는 영 또는 구. B는 영 또는 구. B는 영 또는 구가 될 건데 이게 큰일 나죠. B를 구라고 해버리면 어, 필충이 돼버리잖아요. 아까 했잖아요. B가 구면 필충이 되니까. B가 영이란 얘기네. B가 영이란 얘기. B가 영이란 얘기네. 그러면 x, x 마이너스 육은 영에서 여기 진리집합이 영하고 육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까 치면 A가 사, B가 영이니까 여기 이게 최소값이네. 사 되겠네. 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래도 꾸역꾸역 하다 보니까 삼 번까지 왔어요. 삼 번까지. 아, 오늘은 제가 수업이 많아서 아마 요 영상 찍고 내일 또 쉬는 시간에 찍지 않을까 생각해봐요. 아, 근데 오늘은 이게 제가 오늘 문제들은 조금 생각, 첫 번부터 생각해야 될 문제가 많네요. 삼 번. 아, 세 조건 피큐알의 진리집합. P라는 진리집합은 이고요. Q라는 진리집합은 A제곱 마이너스 칠 비예요. A제곱 마이너스 칠. A가 하나의 숫자고 그 다음에 B예요. R이라는 집합은 A, A 플러스 B예요. 좀 확인 좀 할게요. P라는 집합은 이고 Q라는 집합은 A제곱 마이너스 칠 P고 R이라는 집합은 A, A 플러스 B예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네요. R은, R은, 죄송해요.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확인 좀 할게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요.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요. 그럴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값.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값. 그러면 바로는 안 보고 있거든요, 제가. 아, 요것만 보면 되겠네. 진리집합으로 어, 하면 되겠네요. 진리집합으로 바꿔버립시다, 이렇게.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네. 어. 여기서부터 일단 가야 되네. A제곱 마이너스 칠가 이, 이거네요. A제곱 마이너스 칠이 이일 때 또는 B가 이일 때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제 P가 Q여야 되니까 여기가 이가 있어야 되니까 Y가 이인지 Y가 이인지 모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칠가 일이고 B가 이일 때 분류해서 풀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풀어보면 역시 또 P는 R에 들어가야 돼요. contain 돼야 돼. 그러면 어쨌든 P가 Q에 contain 되고 P가 R에 contain 되니까 Y를 풀라는 얘기는 지금 A제곱이 구란 얘기잖아요. 그럼 A는 삼 아니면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잖아요. A는 삼 아니면 마이너스 삼. A가 삼 아니면 A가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인데, 어, 만약에 A가 삼이면 A가 삼이면 A 플러스 B가 왜냐면 이제, 이제 여기도 이가 있어야 될 거니까 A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가 이제 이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뭘 구하라고 했어요? 우리 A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최대값인가요? 죄송해요. 문제를 뭘 구하라는지 이제 까먹어서. 그럼 이럴 때는 A가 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고, Y는 지금 A 플러스 B가 이해야 될 거니까 어쨌든 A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Y가 이해야 될 거 아니에요. A가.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B는 오겠네. Y가 최대값 될 확률이 높겠네. 그럼 A 제곱하면 구, B 제곱하면 이십오에서 일단 후보 삼십사 나왔어요. Y가 일단 나왔네. B가 이라고 하면 B가 이가 있다고 치면 B가 이라고 하면 여기도 또 분류가 해야죠. B가 이라고 했으면 A가 이일 때와 A 플러스 B가 이일 때, 그럼 여기도 이가 있어야 될 거니까 여기도 A가 이일 때와 A 플러스 B가 이일 때 똑같이 하고 있는 거죠.
이걸 할 필요가 없네요. 근데 이것도 재미없는 게 B가 이고 A가 이면 제곱해봤자 이건 뭐 삼십사를 이길 수가 없죠. 이거 B가 이면 A가 영이라는 건데 이거 이길 수가 없죠. A가 답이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선생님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들은 고생 많으셨습니다.